수특 그 예술로서의 요리인데, 그러니까 요리도 예술이다. 쉽게 말하면 그거야. 자, 한번 해볼게. it이 가주어가 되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면서 that 이하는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뭐가 받아들여지고 있냐면 음악은 일단 예술이라고. 또 뭐가 받아들여지고 있냐면 두 번째 그림도 예술이야. 그리고 또 뭐가 받아들이고 있냐면 연극도 예술이야. No less than 하면 뭐뭐도 마찬가지 이런 뜻이지, 맞지? 뭐도 마찬가지냐면 문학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요즘 1세기라는 그 1세기도 이제 숫자기 때문에 for가 되면서 1세기 이상 동안 영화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문학이랑 영화랑 그 다음에 전부 뭐 예를 들면 뭐 음악도 예술, 그 다음에 저 그림도 예술, 그 다음에 극도 예술, 문학도 그 영화도 다 마찬가지야. 그런데 그것의 필수적인 기능이 되는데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ing가 되면서 providing 이렇게 되면서 nourishment가 영양분이거든. 영양분을 제공하는 그것의 기능. 영양분을 제공하는 기능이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보면 why not cooking? 요리는 왜 안 그런데? 그러니까 저 앞에 말한 건 전부 예술인데 왜 요리는 왜 그 예술이 아닌데? 그럼 이제 이 그것이 요리가 되겠지, 맞지? 그럼 요리의 필수적인 기능은 단수니까 has가 되겠네. has가 동사가 되면서 has caused 야기했어. us cause가 오형식이니까 us가 목적어 to forget이 OC 잊으라고 야기했어. 뭘 잊으라고 야기하면 that이 접속사가 되면서 in the hands of great cook, cook이 요리사지, 맞지? 그 대단한 요리사의 손에서 a meal 식사는 가능하게 한대. 뭐가 가능하냐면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ing touching이 되는데 여기서 터치는 만지다가 아니라 감동 주다래. 우리에게 as 뭐로서? 사랑의 노래로서. 아, 그럼 여기서 as는 뭐뭐로서가 아니네. 미안하다. 여기서 as는 뭐뭐처럼 이렇게 되겠네. 뭐처럼? 사랑의 노래가 그러하듯이. 여기서 does의 대동사는 앞에 있는 터치를 대신하는 대동사가 되겠네. 그래서 사랑의 노래가 그러하듯이. 뭐냐면 또 일단 이해되겠지. 식사가 우리한테 감동을 준대. 사랑의 노래가 우리한테 감동을 주는 것처럼. 여기 병렬 구조인데 요 of가 1번, 그럼 요 of가 2번이니까 요 give가 아니라 giving 되겠네. 또 주는 수가 있어. 우리에게 뭘 주냐면 기쁨을 줄 수가 있어. 그리고 occasionally 해야지. 때때로 또 뭐도 제공하냐면 우리에게 moving 감동 주는 거야. 여기서는 감동 주다가 아니네. move가 여기서는 그대로 이동시키다가 되겠네. 맞지? 우리를 화가 나도록. 한마디로 식사가 그 우리한테 감동도 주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기쁨도 주고 때때로는 우리 화가 나게 만들 수도 있대. 이렇게 감정에 영향을 미치면 예술 아이가, 맞지? 자, to the extent, extent가 정도가 되는데 뭐 어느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되면서 요 정도가 that이 되면서 그것이, 여기서 그것은 뭐냐면 음식이다, 맞지? 음식이 그 다음에 attach가 붙이다고 detach가 떼단데 음식은 detach 분리시킨다. 뭘 분리시키냐면 그 자신을 분리시켜 전통으로부터 분리시킬 수가 있어. 자, 음악이 우리 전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처럼 요리도 그 자체를 갖다가 전통에서 분리시킬 수가 있는 거라. 자, which가 주격 관계 대명사 되면서 그리고 그것이 작동하는데 할당하기 위해서 그 요리를 어디에 할당하냐면 그 상태나 지위에 할당하는데 뭐의 지위냐면 장인의 교환에 할당시킬 수가 있다. 뭐 또는 craft가 이제 우리 그거 솜씨, 공예, 뭐 기술인데 여기서 기술 요런 거의 지위로 그것을 할당할 수가 있대. 뭐에 기반해서? 반복에 기반해서. 한마디로 요리 잘하는 것도 우리가 기술이라 하지, 맞지? 그럼 예술이랑 다를 게 없어, 맞지? Insofar as 하면 뭐뭐 하는 한 이래 되겠네. 뭐 하는 한 그것의 목적이 is to stir 휘젓는 거야. 뭘 휘젓냐면 감정을. 그렇게 하는 한 요리는, 자, 요거 좀 이따 읽고, 요리는 그래서 한마디로 배제될 수가 없어. 그들의 동료에서. 여기서 동료란 말은 예술의 동료에서 배제될 수 없다는 말은 예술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요 요리는 자, 그것을 혼자서 많은 예술들 중에서 혼자서 stimulate 자극할 수가 있어. 모든 감각을 한 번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우리 여러 예술 작품들이 여기 나와. 근데 그 요리는 영양분을 제공하는 거야. 맞지? 근데 그래도 우리 인간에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예술에 포함돼야 돼. 그래서 여기 보면 예술이 여러 기술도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 예술로서 요리의 특징들이 되겠지.
그 요리도 이런 것들을 하니까 마치 감정에게 영향을 주고 또 어떤 그 장인의 어떤 그 장인들의 어떤 교환이나 기술의 지위도 할당하게 되고 반복을 통해서 그 목적이 우리 감정을 휘젓는 거니까. 요리도 솔직히 말해서 음악은 우리 청각만 그거 하지만 예술은 우리의 모든 감각을 다 자극을 줄 수가 있다. 한 번에 말이야. 그래서 그들의 예술 동료로부터 배제될 수는 없다는 거지.